안녕, 내 이름은 단빵빵 유튜버죠. 부업으로 병맛 인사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살법 안녕하살법 받아채기 허럴럴러 허럴럴 허럴럴러 허럴럴 허럴럴. 용구 전전전전 여친 단빵 빠라빵 빠라라라빵빵 빠라바라바라바라빵 이백 스테이지 못 간 친구들 단빵빵 기모띠 기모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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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다 선량 귀염잉. 반갑습니다, 젊은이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이건데요. 치키의 모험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추천에 뜨길래 한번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일단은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게임에 사용할 닉네임을 입력하세요. 바로 단빵빵 확인. 단빵빵님 반갑습니다. 오, 나도. 로드가 사라진 지 벌써 오백 년이나 지났다. 몬스터 로드를 찾아야 해. 나의 경험치가 되어라. 으악! 아, 로드가 없으니 몬스터들이 너무 괴롭힘 당하고 있어. 귀여워. 잃어버린 몬스터의 인권을 찾아야 해. 찾았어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진짜? 이 녀석은 지금까지 어디 있었던 거야? 오백 년이나 사라지고. 극적 극적. 아, 몬스터 로드를 찾은 건 아니고 로드의 후손을 찾았어요. 후손? 오백 년밖에 안 지났는데 오백 년이나 지났으니까요. 짠! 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쓱. 인간이잖아. 때롱때롱. 그게 오백 년 전 로드가 인간이랑 눈이 맞아서 그 아 소문이 사실이었어. 날 차고 도망간 게 진짜야. 크오. 어쨌든 그 소년은 로드의 힘을 이어받았습니다. 그 소년을 새로운 몬스터 로드로 키워야 합니다. 해, 대랑대랑. 키워? 어떻게? 전국 각지의 몬스터를 모아서 소년이 퇴치하게 로드가 될 정도까지는 성장시키는 겁니다. 몰라, 니 알아서 해. 난 시련의 슬픔을 좀 가라앉혀야겠어. 네, 잔다. 깨우지마. 점점. 청소해야 되는데 아저씨 이제 저 집에 가도 돼요? 안 돼. 일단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던전에 들어가자. 맛있는 거요? 엉, 정말 감자 먹어도 돼요? 감자 엄청 싼 거잖아. 그래, 던전에서 몬스터 잡으면 감자 사줄게. 치키의 모험 이제 시작. 나가기. 긴급 공지. 이십사 시간 접속 이후 데이터 유실 문제. 뭐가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 확인. 핫타임 보상. 오예. 치키, 몬스터 로드의 자손인 너에겐 특별한 힘이 있어. 넵, 그게 뭔데요? 바로 전승이지. 전승해볼까? 시작하자마자 너네 전승을 통해 한계 없이 성장이 가능하다. 전승해보거라. 전승하기. 이어 어라, 더 약해질 것 같은데요. 약해졌지만 레벨업으로 쌓은 레벨 포인트가 남아있지. 레벨 포인트로 힘을 올려라. 힘 올려. 레벨 포인트로 올린 status는 아무리 전승을 해도 초기화되지 않는다. 어, 또 전승할 때마다 최대 레벨이 증가하니 치키 너는 무한히 성장할 수 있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전승할 수 있을 때마다 전승하면 되는 거죠? 알겠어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 시작을 하면은 이 치키가 앞에 있는 몬스터들을 한 방에 <laughs> 초보, 초보 사냥꾼이 한 방에 역시 로드의 힘을 이어받은 캐릭답네요. 이렇게 때리면서 성장을 하는 게임 같네요. 오, 얘 미키마우스 일 층 보스방 미키마우스와 싸웁니다. 하고 한번 둘러볼까요? 허름한 빗자루, 공격력 상승, 병력의 창, 투구, 전승 사 회. 오, 활성화 조건이 있구나. 뽑기 게임은 아닌가? 힘 이십오 달성, 힘 민첩 달성, 솜씨 달성, 행운 달성. 확실히 골드를 모을까다. 잘했다 치키. 냄, 이제 이걸로 뭐해요? 쓸데없이 무거운댕. 골드로는 내가 가진 장비를 강화할 수 있다. 장비를 강화하러 가볼까? 강화하기. 잘했다. 골드로 강화뿐만 아니라 새로운 장비도 구입 가능하니 열심히 모아보거라. 아항, 골드는 이렇게 써는 거구나. 알았어요. 골드를 모아보자. 나는 더 알아보자. 이거는 보스전이 있고요. 와우. 요거는 뭐 상자가 있고 채팅 있고, 오, 랭킹, 누적 층수, 최고 층수 <gasps> 만? 전승 횟수 점점 다가, 전투력 대박이네. 와, 캐시존, 버프 제거, 월간 패키지, 보석 상점, 펫 상점. 오케이, 일단 요렇게 있고, 어, 레벨 오가 돼서 전승할 수 있으니까는 또 전승하자. 이렇게 빨리 전승하는 게임은 또 처음 봤네. 이제 전승 레벨이 십으로 상승을 했네요. 음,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추가 처치 골드? 일단 데미지지. 또 레벨업 했고, 요걸로 또 이거 빗자루 공격력 up. 오호, 지금 이게 보니까 장갑이랑 표정이 처치 골드, 망토랑 상의가 치명타 데미지, 신발 투구가 치명타 확률, 하의 무기가 데미지, 이렇게 두 개씩 있는데, 이거 보니까 또 공격력도 중요한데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돈이 필요하니까 이 돈도 올려보도록 합시다. 게임 자체는 굉장히 단순한 구조인 것 같네요. 레벨업하고 전승하고, 레벨업하고 전승해서 세지고, 또 레벨업하고 전승하고. 공격력이 세져야 레벨업이 빨라지고, 레벨업이 빨라져야 전승을 빨리 하니까 공격력이다. 오케이, 레벨업 전승하자. 이러면은 레벨이 전승 가능 레벨이 이십으로 늘고 최대 레벨도 이십, 시작층은 일 층에서 일 층 몰라. 전승하기. 사백 원으로는 공격력 힘 찍고 상자를 얻은 것 같구나. 장비를 강화하러 가볼까? 내가 보스를 퇴치하고 획득한 상자가 보이지? 각각의 상자는 너의 최대 레벨만큼 획득할 수 있단다. 네, 근데 이거 안 열려요. 고장난 것 같아요. 상자를 열려면 열쇠가 필요하지. 열쇠를 얻기 위해서는 보스전을 돌파할 필요가 있어. 자, 보스전으로 가볼까? 그래, 가봅시다. 보스를 제한 시간 내에 퇴치하면 열쇠를 주지. 그 열쇠로 상자를 열 수 있다 한다. 귀찮은데 이런 것까지 해야 돼요. 아, 상자는 여신의 증표가 나온단다. 일부 장비는 여신의 증표로만 구입을 할 수 있어. 힝, 알았어요. 열심히 보스전도 돌아서 상자 깔게요. 대신 감자 많이 사줘야 해요. 보스전 안 되는데? 아저씨 뭐죠? 보스전이 되지 않아요. 아저씨!
보스전이 되지 않는다고요? 일단은 좀 더 레벨업을 하자. 지금 다 돈 모였거든요. 사보면 장착하기. 어? 여기 획득한 장비의 능력치는 누적됩니다. 장착에 따른 능력치 변화 X. 오, 무기를 많이 갖고 있을수록 강력해진다는 그런 것 같네요. 오, 그러면 또 돈을 또 돈을 올려가지고 돈을 열심히 모아주고 힘 올려주고. 어? 그새 또 이십 레벨 찍었네. 또 전승하기. 자, 또 오십이 됐죠. 전승을 할 수가 있는데 보니까 이게 무기 max 레벨이 있네요. 오호, 레벨이 있어가지고 공격력이 느는 데는 한계치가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올려주고 지금 또 육십 레벨까지 찍었죠. 능력치를 힘하고 이 행운 쪽에 분배를 해줬더니 돈이 좀 잘 모여가지고 용사의 창, 용사의 하의까지 입혔어요. 그리고 이게 스탯이 백이 넘어가니까 이 필요 포인트가 이로 늘어났네요. 다시 전승하자. 다시 일 층부터 또 이렇게 또 올라가고. 꼬딱 켜니까 보스전 되네. 보스전 한번 해보자. 오, 드디어 보스전. 오, 아, 보스전에는 두 배 가속되네. 왜 게임에서는 오, 두 배 하니까 훨씬 <laughs> 얘네 뭐야, 얘네 완전 춤추는 것 같은데? 보스전 이렇게 두 배, 게임 두 배 하니까 훨씬 재밌는데? 이렇게 잡을수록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네요. 과연 오, 시간이 줄고 있어. 보스전을 했더니 나무 열쇠, 철 열쇠, 주석 열쇠 십사 층까지 성공했네요. 오호, 요걸로 아까 상자 한번 열어보자. 오, 내가 모은 게 마흔아홉 개인데 열쇠 여덟 개로 전부 열기. 오, 증표 서른여덟 개. 이것도 전부 열기. 오, 증표 스물여섯 개. 오, 이 증표가 지금 이만큼 모였는데, 오, 요거 구입해서 공격력 올려주고. 자, 요런 식으로 능력치 업하면서 진행하는 게임 같네요. 좀 더 혼자 진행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천십일 층이죠. 그리고 전승은 삼십 회 정도 했고 능력치는 요 정도 모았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표정이 돈을 올려주고 솜씨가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솜씨랑 행운에 좀 더 투자를 해줬어요. 그리고 갑옷은 이렇게 죄다 모았는데도 돈이 사억이나 남아 도네요. 이게 사억이 엄청 큰 돈입니다. 이 새로, 새로 아이템을 열어도 업그레이드 하고도 돈이 엄청 남아 돌아서 나중에는 돈이 이렇게 쌓이고 쌓이네요. 그리고 이 증표도 초반에는 되게 수급하기가 어려웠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laughs> 레이드죠. 이 보스전을 하고 나면은 굉장히 많이 줍니다. 이렇게 상자가 부족할 정도로 주죠. 지금 여기다가 뭐 현질은 하나도 한 게 없는데 뭐 이렇게나 막 많이 모였네요. 와, 대박이야. 이게 하면 할수록 굉장히 현질 할 일이 다 없어지고 그렇네요. 뭐 이 버프도 한 번도 쓴 적 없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상자를 까면 이 포인트 포션을 주네. 지금 알았네. 요것도 이렇게 눌러가지고 민첩 일단 백을 찍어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왔더니 민첩이 필요 없다가 가끔가다 치명타 확률이 삼백 퍼센트인데도 이렇게 방어력 표시가 뜨면서 치명타가 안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치명타를 좀 높여줘야 될 것 같아서 치명타에 좀 투자를 해주도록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열리죠. 이거 구입하고 이거를 막 그냥 다 찍어도 돈이 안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 행운 쪽은 이 정도 이 급까지 찍고 안 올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승만 하면 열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요걸로만 골드 보상을 얻고 있어요. 일단은 그러면 또 힘을 찍어줘야지. 이러면 힘 오백이 됐죠. 흰 고양이 하의를 입을 수가 있는데 삼십사만 원에 구입하고 이거를 죄다 업그레이드를 해줘도, 아, 다 찍었다. 해줘도 돈에 <laughs> 엄청 부자입니다 그냥. 그리고 이 장비 레벨들은 처음에 십 렙, 십오 렙, 이십 렙, 이십오 렙, 삼십 렙, 삼십오 렙, 사십 렙 이렇게 오 단위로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해보니까 지금 층수가 백 층 단위로 가야지 백 층 전에 환생을 하면 계속 같은 층을 반복하더라고요. 근데 이 레벨은 백 층 단위로 가기 전에 끊기기 때문에 전승을 안하고 방치를 해야 다음 층으로 갈 수가 있어요. 팔백 층 도전. <laughs> 피 안 나는 거 봐. 야, 지금 이번 보스전이 십일인데 와, 천 층까지 어떻게 올라갔지? 와, 실패. 전승하기. 이렇게 전승을 하면 최대 레벨은 일씩 오르고 전승 레벨은 계속 꾸준히 백이고요. 시작층은 백 층 단위로 꾸준히 오릅니다. 전승하자. 자, 오늘은 이렇게 치키 모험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빡센데 후반으로 갈수록 굉장히 난이도가 떨어지면서 재밌네요. 어이구, 할수록 중독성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초반에 좀 힘들지만 초반만 버텨내면은 재미는 보장해주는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와, 랭킹 대박. 최고 층수는 백일이네. <laughs> 야, 끝.